이번 게임도 지금 트롤님하고 한 게임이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초반에 그냥 편안하게 2HR 헌터를 짓고서 발업을 했습니다. 발업을 누른 다음에 첫 번째 정찰에서 지금 입구 타워를 짓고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가면 안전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더블을 했을 경우에는 본진을 아직 끝내겠다 이런 생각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예, 지금 깜짝 놀랄 겁니다. 지금 1.4를 하고 있고요. 아예. 예, 지금 어차피 세 방이 한 방이기 때문에, 예, 부터 2 업그레이드 중이긴 하지만, 예, 지금 일꾼을 통해서 지금 수리를 하고 있죠. 보시는 것처럼, 예, 체력이, 예, 윗부분은 늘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꾼이 많을수록, 예, 쉽게 해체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모아오자 이런 생각으로 가고 있는데요. 지금, 예, 타워가 정말 강력하군요. 예, 지금 그러면서 업그레이드를 통하면서, 예, 멀티까지, 예, 성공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헷갈리게 만드는 그런 전술이죠. 예, 계속 모아두고 있고요. 예, 지금 속으로 생각하실 겁니다. 지금 이제 하늘로 가겠구나 이런 생각하실 것 같고요. 입구에다 몰드를 짓고 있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몰드는, 예, 3개 이상 짓는 게 이 크리티스한테는 정말 좋은 게임이고요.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 상대한테 정찰을 들키면 안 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일꾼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계속 하고 있고요. 예, 지금 아까 맨 처음 정찰 보낼 때 이쪽은 일꾼을, 이쪽은, 예, 유닛을 보냈는데요. 거의 동시에 두 군데 보내는 이유가, 예, 어차피 일꾼을, 예, 하면은 이런 식으로 코크 멀티가 되기 때문이죠. 극초반에 아주 극초반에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흔히 일꾼하고, 예, 공격 유닛을 한 번씩 보냅니다. 예, 지금 다시 한번, 예, 가고 있죠. 예. 제가 몰드 짓고 그러기 때문에 좀 방어적으로 할 것이다 생각하신 것 같은데, 예, 전 절대 방어적으로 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예, 지금 또 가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쪽을 다 먹겠죠. 예, 크게, 예, 이길 생각을 안 하고, 예, 여차 한번 빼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예, 랠리 포인트를 짓고 있고요. 예, 너무 극초반으로 비행기를 올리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수리가 되는 편이 아닙니다. 때문에, 예, 최대한 살려고 하지만, 예, 터졌죠. 이게 파이어의 위력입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본진까지 완전히 날려버린 그런 정도의 화력이고요. 예, 지금 멀티까지 안전히 하면서 이제 컨트롤 때문에 이제 일꾼을 지금 못 시키고 있는데요.
비행기만 안 나오면 됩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돈이 많네요. 참고로 비행기인 걸 보자마자 이제 예, 이제 해야겠죠. 비행기를 보자마자 비행기를 잡고 있고요. 지금 비행기 관련된 건물들을 잡고 있습니다. 코만도의 매복이란 기술을 개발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안 보이면 공격할 수가 없죠. 당하긴 당하는데 어디지 막 이러면서 계속 당하는 뭐 그런 거의 다크 템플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비행기 잡아야겠죠. 예, 비행기 나오는 걸 확인해서 했기 때문에 이 두 번째까지 hatchery를 업그레이드 하면은 예, spore colony를 질 수가 있어요. 만들라 프린트라고 하는데 스타에서 spore colony죠. 아, 이걸 다 보겠어야 되는데 이건 또 차마 못 보겠기 때문에 예, 지금 만들라 포인트를 지금 연장으로 3개를 짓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뭐 당할 일이 없겠죠? 예, 지금 오더라도 아무것도 못하고 예, 지금 죽고 말았죠. 예. 뭐 충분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리하게 경기를 이끌었기 때문에 일꾼도 많습니다. 지금 예, 지금 넘치고 있고요. 네, 지금 예, 퀘스트 4개씩 올리면서 예, 지금 계속 예, 올리면서 동시에 지금 호넷을 뽑고요. 뽑으면서 이쪽을 그냥 지켜야겠죠. 예, 지금 낭비할 수 없기 때문에 지키려고 하고 있고요. 상대방이 하늘 땅으로 갔으면 제가 지지비트를 갔을 텐데 지금 하늘로 안 가고 땅으로 예, 그러면서 지금 바로 잡으면서 바로 이쪽으로 오죠. 예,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상대방이 눈치 못 채도록 그러면서 예, 정찰을 통하면서 예, 본진까지 영향을 미치러 가겠죠. 예, 지금 섬까지 예, 지금 정찰을 확실히 하면서 예, 이런 식으로 왔고요. 그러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하우스를 먼저 포개고 있습니다. 예. 지금 타워가 예, 디펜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괜히 갔다가 유닛을 낭비할 필요는 없겠죠. 예, 오로지 하늘로 가기 때문에 뭐 굳이 지지비틀까지 뭐 갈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FGR 헌터를 계속 흘려서 지금 보는 것처럼 예, 베히모스 위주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예, 유닛을 낭비할 필요는 없겠죠. 예, 또 계속 가고 있고요. 예, 인원수가 88까지 갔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다 정지시켜 놨고요. 거의 다. 예. 몇 마리 빼고는 이제 더 이상 안 뽑고 무조건 Behemoth 쪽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꾼도 계속 뽑고 있고요. 예, 지금 이쪽 분이 무조건, 예, 지금 빌드가 거의 이제 빠른 Fortress Worship으로 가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이 Behemoth 하늘을 공격 못하기 때문에 하늘에게는 거의 무용지물이죠. 하지만 예, Fortress Worship 같은 경우는 스플래시 데미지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넷한테도 그렇게 센 유닛이 아니에요. 예, 지금 견제하고 있고요. 계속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따라오셨더라고요. 40일까지 지금. 예, 인구 특징이 또 이렇게 순간 이동할 수 있어요. 모든 건물들이. 이쪽에도 좀 견제하고 있고요. 예. 지금 방어 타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타워와 그리고 코만도 지상 유닛에 대비한 타워죠. 이제 뭐 막바지 전투를 해야겠죠. 예. 공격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은 몇 개 와서 도와주고요. 예. 이분 전술은 그겁니다. 에어로를 통해서 거크멀티를 견제 후 뭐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워낙 유리하게 입장이 되었기 때문에, 예, 보시는 것처럼 안 보이죠. 하지만은, 예, 근처에 가면 보입니다. 예, 좀 강력합니다. 예, 상당히. 지금, 예, 버서커를 썼습니다. 자신의 체력의 7%를 써서 지금 없애는 건데요. 공격력을 2배 가까이, 아, 속도를 공속을 2배 가까이 하는 뭐 그런 기술입니다. 예, 이제 언덕까지 올라와서, 예, 거의 하면 끝나겠죠. 예, 지금 타워가 많다 하더라도 이 베히모스한테는, 예, 거의 마지막, 예, 세 번째 유닛이기 때문에, 예, 약할 수밖에 없죠. 예, 좀 심시티가 아주 절묘하게 했다면은, 예, 어떻게든 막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요. 예, 심시티가 아주 절묘하게 했었으면은, 예, 역시 제 생각대로 Fortress Worship 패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게임은 여기까지 이렇게 이끌어 가겠고요. 지금 의식을 놓아버렸네요. 예, 일꾼만 40 정도. 예, 보시는 것처럼 1200의 데미지이기 때문에 Fortress Worship 같은 경우는, 예, 거의 모든 지상군이 한 방에 전멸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까지고요.